가상 현실에서 펼쳐진 충격. 할아버지가 된 가해자의 조직스토킹 비밀 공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상현실 VR 채팅에서 벌어진 무시무시한 조직스토킹 사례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이건 마치 TV 예능 프로그램의 한 장면 같으면서도 실제로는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는 참으로 기이한 일들이죠. 현실을 초월한 기괴한 현상. 먼저 가상현실 속에서 보이는 할아버지의 모습, 이건 분명 브이알 필터를 쓴 이들이 만든 허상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그 허상 속에서 할아버지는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피해자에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그는 요란하게 외치며 주변의 귀찮은 소음을 날려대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다수의 가해자들이 서로 밀착해 공사소음에 섞어가며 변태적인 속삭임을 날리는 건데요. 정말로 기막힌 설정이죠. 아, 그리고 멀리서 비겁하게 속삭이는 가해자들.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면서 너의 모든 걸 알고 있어 라고 외치고 도망치는 모습은 마치 코미디 영화의 한 장면 같지 않나요? 이런 가관을 보면서 피해자들은 죄송하지만 저는 당신에게 관심이 없어요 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죠. 일상생활까지 침투한 조직스토킹. 조직 스토킹의 방식을 살펴보면 정말 기괴하고 혼란스러운 사건들이 펼쳐집니다. 일상 대화에 끼워 넣어 말하는 이들 상상해보세요. 오늘 날씨 어때? 를 시작으로 너의 움직임을 감시하고 있어 까지 이어지는 그 기괴한 대화는 오히려 웃음을 자아내죠. 마치 로맨틱 코미디에서 주인공이 일상 속 사랑을 고백하는 것처럼 그들은 집착과 집착을 연상시키며 말하고 있습니다. 변태자들의 등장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숨겨진 장비를 이용해 끊임없이 속삭이며 생활소음의 말소리가 뒤섞이는 모습, 정작 피해자는 그들의 존재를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 스스로는 우리는 특별한 관계야 라고 믿으며 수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우스꽝스럽게 낭비하고 있으니 과연 그들이 진짜 찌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집착의 끝 그들의 반응은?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